이 포지션의 로봇 청소기가 11,000파스칼의 흡입력, 모서리 물걸레 청소에 머리카락 엉킴 방지까지. 사야 되나? IT도 패션이다. Hi, 안녕하십니까, 텐입니다. 오늘은 에코백스의 신형 로봇 청소기 DEEBOTT30 프로 옴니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이 에코백스 브랜드가 한국 로봇 청소기 시장에 꽤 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건 나름 유명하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모르는 분들이 있는 것도 당연합니다. 이 에코백스는 꽤 유명한 브랜드이고 이 T 시리즈의 전작인 T20도 여러 장점이 많았지만 이번 신형 제품은 어떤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뜯어보고 사용을 해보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칼이 없어가지고 여기 설명서 보이시나? 보이는 바와 같이 스테이션을 꺼내세요. 뭐 패키지 내용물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보호제를 분리하는 거, 뭐 설치하는 거, 뭐 물탱크 이렇게 박스에 써 있습니다. 꺼내봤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구성품으로는 도킹 스테이션, 본체, 그리고 정수통, 오수 물탱크, 그리고 받침대, 사이드 브러쉬, 전원 케이블과 매뉴얼 이렇게 있네요. 아무튼 먼저 DEEBOTT30 프로 30이라고 할게요. DEEBOTT30 프로 옴니. 에코백스는 이보다 상위 라인의 X 시리즈도 있지만 정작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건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이 T 시리즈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말했다시피 전작도 좋았지만 이런저런 아쉬움들이 조금씩 있었다면 이게 얼마나 더 개선이 되었을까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꺼내면서 느낀 게 이거 도킹 스테이션이 왜 이렇게 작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보니까 이번 제품은 전작에 비해 부피를 30%나 줄이고 길이도 30%, 폭은 10%를 줄여 공간 효율성을 높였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로봇 청소기가 성능은 좋더라도 투박하고 안 예쁘면 집에 두기에 좀 미관도 해치고 예쁜 디자인이라고 하더라도 크기가 크면 조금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 디자인은 보다 컴팩트해진 디자인으로 좁은 공간이더라도 쉽게 설치를 할 수 있고 물탱크 사용도 편리해졌다고 하네요. 근데 써봐야겠죠, 이것도. 그리고 소음 역시 최소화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 역시 사용을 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디자인이 깔끔하고 좀 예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 오수통은 안이 안 보이는데 정수통은 투명해서 남은 물 높이 체크하기도 좀 편하겠네요. 자, 그럼 일단 설치부터 해볼까요? 일단 여기에 설치를 하고, 아 근데 작다 진짜. 뒤에는 오수탱크, 앞에는 정수 물탱크. 아, 이렇게 하니까 깔끔하다. 안쪽에 보시면 여기 파란 색깔 잡고 빼면 딱 빠지고 꾹 누르면은 소리가 나면서 들어가서 뭔가 청소하기도 편하고.
일단 제가 며칠 사용을 해보고 왔는데요. 제가 느낀 것들을 스펙과 함께 단락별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로봇 청소기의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먼저 흡입, 그리고 물걸레잖아요. 이게 가장 기본인 건 당연한데요. 일단 이 제품은 흡입력이 좋아요. 이 제품의 흡입력이 11,000파스칼, 전작은 6,000파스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완전히 새로운 고속모터와 조금 더 강화된 직선형 덕트 디자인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데, 그래서인지 이번에 많은 사용을 해보면서 흡입력에 큰 장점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저는 이보다 비싼 로봇 청소기도 체험을 해봤고 지금은 60, 70만원 정도 하는 가성비 로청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만족스러운 흡입력을 느낄 수 있었죠. 제 작업실에는 화분이 많고 이렇게 분갈이도 하는데 물론 큰 돌이나 자갈들은 먼저 치워주지만 이렇게 흙이나 자잘한 돌들도 깔끔하게 흡입을 해줍니다. 이거 쓰다가 원래 거 쓰면은 역체감이 느껴질 것 같아요. 흡입력을 보면 이게 플래그십인가 싶었죠. 그리고 이 제품이 강조하는 기능 중 하나가 제로 탱글 엉킴 방지 기술이라고, 이 DEEBOT T30 프로 옴니는 머리카락 엉킴을 방지할 수 있는 새롭게 설계된 엉킴 방지 롤러 브러쉬가 탑재가 되었는데요. 종종 전작의 후기를 보면 머리카락이 엉킨다는 말들을 들었었는데 이번 제품은 그에 비해 확실히 개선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받아보고 하루에 거의 뭐 4-5번씩 여기 17평 전체를 돌렸는데도 엉킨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가족 단위로 머리카락이 빠지고 그런 환경은 아니었기 때문에 저의 경우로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래도 이렇게 단기적으로만 사용을 해봐도 변한 브러쉬의 차이를 느낄 수 있었죠. 보면 21도의 납작한 솔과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각진 솔을 결합해서 엉킴률이 0%라고 하더라고요. 유지 관리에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개선을 보면 이번에 참 각 잡고 만들었구나 느낄 수 있었죠. 그리고 소음! 이 소음이 작은 편이에요. 흡입력 단계가 총 4단계인데요. 이는 정숙, 표준, 최대, 최대 플러스 이렇게 있는데 정숙으로 돌리면 그냥 바퀴와 브러쉬 돌아가는 소리가 더 크게 들릴 정도로 그냥 조용하다 보면 되고요. 때문에 사람이 있을 때는 표준에 두고 조금은 조용하게 사용을 하고 외출 중인 낮에는 강함이나 강함 플러스로 두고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최대로 돌려도 소음이 엄청 큰 편은 아니었어요. 또 물걸레가 9mm 자동 리프팅이 되어서 초음파를 사용해 카펫이나 러그, 또 여러 바닥재를 정확하게 인식을 하는데요. 이렇게 보면 매핑을 하고 청소를 하면서 여기가 카펫이라는 걸 바로 캐치를 했죠. 이게 청소를 하다가 카펫에 올라가면 물걸레를 알아서 들어올리고 모드 역시 물걸레 모드에서 흡입 모드로 변경이 되고 여기서 흡입력을 최대로 높여서 카펫을 청소합니다. 이거 보면 단모 러그는 그냥 무난하게 올라가고 이런 꽤 높은 쫄대도 가뿐하게 넘어가는데 아직 장모 러그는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아마 물리적인 스펙으로는 그냥 가뿐하게 올라갈 수 있지만 물걸레가 닿고 그런 것 때문에 알아서 인식하고 올라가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똑똑하죠? 때문에 자연스럽게 물걸레 얘기를 해보자면 이 물걸레로도 모서리 공략을 하더라고요. 모서리 구역을 1mm까지 가까이 다가가서 98% 모서리를 사각지대 없이 정밀하게 청소를 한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물걸레가 밖으로 나와서 청소를 하는데 꼼꼼히 하는구나 흡족하기도 하고요. 제가 다른 제품들도 물걸레를 팔처럼 뻗어서 사용한 것들을 좀 봤거든요. 근데 얘는 좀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쭉 뻗습니다. <laughs> 블로킹하는 것처럼. 그래서 바닥과 벽 모서리 사이에 있는 그 먼지들도 다 닦아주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7N의 압력으로 강하게 눌러줘서 때를 벗기는데 용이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물걸레질을 하다가 물이 마르면 55mm 용량의 소형 정수통에서 리필을 해줘서 마른 걸레를 청소하는 일이 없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환타거든요. 일부러 뿌려놓고 말렸습니다. 제로 아니고요. 그래서 이게 말라 비틀어졌어요. 예, 이 정도는 뭐 무난히. <laughs> 그리고 소스 같은 것도 잘 닦습니다. 그리고 얘가 물걸레를 빨면서 오수가 너무 더럽다고 판단되면 알아서 청소를 다시 하는 오수 detection 기능도 있는데요. 진짜 똑똑하게 잘 청소하는 걸 보면 뭔가 뿌듯하고 다 청소하고 돌아갈 때는 가끔씩 귀엽다니까요. 근데 이거는 로청 사용하시는 분들은 느끼죠? <laughs> 가끔씩 내가 키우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일은 다 해주는데. 그리고 스테이션에 돌아가서는 70도의 온수 세척으로 물걸레를 빨기 시작하는데요. 이 온도가 업계 최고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70도의 온도는 동물성 기름이 녹는 점이 44도에서 50도 사이라니까 이 온도가 걸레 빨기에는 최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180rpm으로 안에 있는 6개의 빨래판 돌기에 비벼서 세척을 해줍니다. 그렇게 물걸레 청소가 끝나고 걸레 세척도 다 되면 열풍 건조를 하는데요. 열풍 건조는 45도의 온도로 2시간 만에 건조를 해준다고 하네요. 건조한 소음도 꽤 조용합니다. 또 청소조, 하단 플레이트까지 건조를 시켜서 냄새를 유발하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생기는 걸 방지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중요한 기능인데 말 안 했기 때문에 좀 빠르게 말을 해보자면 True Detect 3D 3.0으로 장애물 회피도 미리 단위로 해주고요. 자동 후퇴도 지능형 의사결정이 있어서 장애물을 피해 다른 방향으로 그곳을 청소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퀵 매핑을 할 때도 뭐 제 작업실은 단순한 구조이지만 빠른 시간에 매핑이 되었고, 이것도 이번에 True Mapping 2.0 탑재로 6분 만에 100제곱미터의 공간을 매핑할 수 있고, 이에 따라 지능형 경로를 계획하고요. 하단 view 센서로 단차도 인식해 추락 방지도 해준다고 하네요.
걸레질하면서 흡입 청소 시작.
해볼까? 야, 이거 책상 청소도 해주네. 오케이. 갈 길을 잃었죠. 마치 반려동물을 약간 책상에 올려놓으면 애들이 안절부절 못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이거 책상 청소해도 되겠는데요? 물론 이렇게 쓰면 안 되지만, 예. 보셨죠? 추락 방지 확실히 해주는 거. 저는 뭐 믿으니까 쫄지도 않았습니다. 오! 전체적으로 단기적이지만 하루하루 쉴 새 없이 돌리면서 사용을 하면서 느낀 점은 똑똑하다. 디봇 T30이 돌아다니면서 얘가 뭔가 빼먹은 자리가 있으면 결국에 다시 와서 한 번 더 청소를 진행하더라고요. 이 제품의 포지션이 중급기 포지션이지만 기능들은 빠진 게 없기 때문에 이 가격대의 로봇 청소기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꽤 추천을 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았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열풍 건조는 당연하고 앞서 말한 흡입력도 그렇고 새로운 기능과 기술들, 제로탱글로 머리카락 엉킴도 완화되고 적응형 모서리 물걸레로 사각지대 없이 물걸레 청소가 가능하고 상대적으로 스테이션의 부피도 작고 말이죠. 근데 로봇 청소기를 쓰면서 아무리 장애물을 잘 피하고 인지를 하더라도 전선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정리를 해두셔야 얘가 청소를 하는데 방해를 안 받습니다. 이 제품은 문턱도 20mm나 넘기 때문에 전선을 넘어가는 건 문제가 안 되지만, 근데 전선은 이렇게 띄어져 있기 때문에 넘어가다가 물걸레 부분에 이렇게 걸리면 이건 또 센서 같은 거랑 또 관련이 없는 거기 때문에 걸리면 이렇게 물걸레가 빠져요. 그러니까 어떤 로봇 청소기를 쓰시든 전선은 잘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고요. 만약 이렇게 물걸레가 빠졌다면 다시 끼우고 청소 재개 버튼을 눌러줘야 하죠. 그러니까 전선은 특히 잘 정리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전원 재개 이런 거는 풋터치 컨트롤로 이렇게 범퍼를 눌러서 청소를 시작하거나 재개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편의 기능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편의 기능 중에 OK 에코라고 AI assistant인데요. 이렇게 OK 에코 라고 말을 하면 여기서 충전에 복귀에 앞으로 이동, 청소 시작, 흡입 시작, 새로운 매핑 등 엄청 많은 명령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참고해 두시면 좋고요.
네.
관리를 할 때도 베이스 플레이트와 필터 등 쉽게 분리가 가능해서 관리에 편하고 150일에 한 번만 청소를 해주면 되어서 유지 보수 기간도 번거로움이 적을 것 같더라고요. 추가로 이 제품 역시 당연히 직배수 모듈 설치가 가능하고요. 집의 상하수도 시스템에 연결해서 정수통에는 물을 채우고 오수통은 비우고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물을 보충하거나 버리는 과정도 생략이 가능하니까 손이 덜 가겠죠. 그리고 직배수 키트 안에는 황금 비율로 이렇게 희석을 해서 분사되는 세정액통도 있다고 합니다. 이 직배수 키트는 별도 구매고요. 사전 예약을 하게 되면 혜택 중 하나로 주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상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에코백스의 디봇 T30 프로 제품을 함께 봐봤는데요. 사실 사용기보다 제품 소개에 가까웠죠. 뭔가 더 오래 사용을 해보지 못했으니까요. 하지만 제 채널에는 많이 소개된 적은 없어도 이런저런 로봇 청소기들을 많이 활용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의 가격이 139만원. 사전 예약 혜택이나 언제 구매하시냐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지금 가격이 이런데요. 저는 말했다시피 주변에 이 가격대의 로청을 추천한다면 아마도 이 제품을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또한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150만원이 넘어가면 또 거기에서 뭔가 이게 맞나 싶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에 들어가 있을 기능은 다 있고 말이죠. 흡입력부터 물청소, 그리고 편의성 등 전천후로 만족스럽기 때문에 마음 놓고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롱텀으로 사용을 해본다면 다른 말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언젠가 다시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게 디자인이 스테이션의 투명한 물통, 뭔가 개인적으로는 취향에 맞고 더 깔끔해 보인달까? 남은 물 잔량도 보기 편하고요. 부피가 나름 작은 것도 나름 이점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럼 이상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전 텐이었습니다. 바이바이!